아, 지금 김치 만들었다가 이 자꾸 하도 김치가 쓰길래 소금이 문제인가 하고 봤더니 그 고춧가루가 되게 오래된 거예요. 고춧가루가 써요. 에휴, 그거 뭐 얘 말로는 5개월? 5개월 됐다는데 근데 어디 있었어 고춧가루?
한국.
아니, 한국에 있었는데 어디다 냉장고에 있었어?
밖에.
아, 에이씨. <laughs> 그냥 봉지에 묶어서 밖에 놔뒀던 것 같아요. 냉장고에 넣어놔야 되는데. 아, 배 아플 것 같은데 나 이따가. 이거 내 거 아니냐? 아이씨. 결국에는 쌀국수 먹습니다. 쌀국수. 아유, 써요. 지금도 입이 써요.